안녕하세요. 캡틴타로입니다. 오늘부터 앤젤앤써 카드 해설 시작할게요. 이 카드는 숫자가 없고요. 알파벳 A에서부터 G까지 알파벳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파벳 순으로 제목에다가 A에서부터 D까지 오늘은 해설 들어가겠습니다. 이 카드는 이 아래에 있는 단어를 읽으시면 돼요. 그리고 그림은 전부 다 천사 사진이라서 막 확 구분이 되진 않거든요. 근데 최대한 한번 볼게요. 자, 이 단어는 무슨 단어냐면 풍요, 풍부, 많은 거 무조건 이거예요. 그래서 이 천사가 돈을 막 뿌리고 있는 거 이 이미지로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무조건 많은 거예요. 풍요로움과 풍부 아니면 많음까지 이 이미지로 기억을 해주세요. 많음. 그래서 해설지를 봐도 저는 이게 일본어 해설지를 일본어판을 사가지고 <laughs> 해설지가 영어로 안 돼 있어서 이 단어만 가지고 추측을 하거든요. 그리고 정 모를 때는 일본어를 찍어서 텍스트로 변환해서 구글로 돌리는데 일본어 번역기로 내용이 다 추상적이에요. 그래서 제가 최대한 구체적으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저는 만약에 연애에서 이게 나왔다면 솔로 탈출인 거예요. 생겨요. 그죠? 근데 이 솔로 탈출이 여기서 이제 풍요 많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양다리 혹은 문어다리까지 굉장히 많은 이성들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고, 양다리, 문어다리까지 가능성이 있겠다. 많이 나오니까요. 그 다음 시험이라면 이건 합격이에요. 그쵸? 그것도 좋은 점수로 여러 곳에 이런 식으로. 그리고 금전이라면 로또를 사라는 거죠. 로또를 맞을 것이다. 빌려준 돈이 있다면 받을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건강은 좋아지는 거죠. 에너지가 뿜뿜 왠지 막 그렇죠. <laughs> 건강이 좋아지는 시기. 몸무게가 늘어날 수도 있어요. 그죠? 몸무게로 따지면. 그래서 이 카드가 나오면 뭔가 풍요로울 것이다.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많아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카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거 정도는 다 여러분 아시죠? 요청을 하래죠? 도움을 다른 사람으로부터. 그래서 여기에 나가 있고 여기에 타인, 다른 사람은 또 서 있죠, 그죠? 타인의 도움을 받아라. 요겁니다. 그래서 저 같으면, 연애 같으면 다른 사람에게 도와달라고 하세요. 그러니까 소개팅을 부탁하는 거죠. 나 소개팅 좀 해줘. 이렇게, 그죠? 소개팅 좀 해주세요. 막 이런 식으로. 아니면 시험 같은 경우는 다른 사람에게 도와달라고 하세요. 요거 학원, 그죠? 학원 아니면 과외 아무튼 이렇게 누군가를 찾는 거죠. 그 다음 금전, 다른 사람에게 도와달라고 하세요. 은행 가서 대출을 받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빌려간 돈은 심부름센터에다가 도움을 달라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돈이 없으면 친구한테 빌려달라고 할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의 힘을 빌려야 됩니다. 그렇지만 너무 많은 신용은 가정을 파탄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빚 많이 지지 마세요, 여러분. 그리고 건강은 다른 사람에게 도와달라고 하세요. 사람이라고 했지만 병원 가셔야죠. 병원을 가보시거나 아니면 의사, 약사. <laughs> 약사에게 도움을 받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 카드 나오면 무조건 자기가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필요하다라는 거 그림으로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카드 갈게요. 자, 이거는 너의 천사에게 물어봐라 이건데요. 이게 예전에 제가 픽업카드 할 때 그 김현정님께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죠? 이거 기도를 함으로써 뭔가 내가 스스로 깨닫는 뭔가 있다는 거예요. 약간 막연하죠. 그죠? 이 카드가 나오면 사실 타로를 한번 더 보거나 매일매일 기도를 하거나 사실 좀 막연해요. 그죠? 그래서 이 카드가 나오면 구체적인 카드를 한 장 더 뽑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연애는 천사에게 물어보세요. <laughs> 예, 기도를 하라는 얘기입니다. 기도. 교회를 가세요. 교회를 가시거나 절에 가시거나 거기서 만날 수도 있잖아요. 찬송하다가. 그죠? 시험. 천사에게 물어보세요. 이것도 이제 기도. 시험 보기 전에 이제 물 떠놓고 기도하시라는 얘기죠. 그죠? 경건한 마음으로 봐라. 그 다음 금전 같은 경우도 천사에게 물어보세요. 기도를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기도. 그 다음 건강. 이것도 천사에게 물어보세요. 얘도 제발 건강하게 해주세요. 낫게 해주세요. 기도를 열심히 하라는 얘기입니다. 좀 막연한 카드입니다. 갖고 얘가 나왔을 경우에는 한 장 더 뽑아도 괜찮아요. 이렇게 해주세요. 다음 카드 보겠습니다. 자, 지금으로부터 1년 후입니다. 이거 1년 후 카드예요. 그래서 여기 지구가 이렇게 돌고 있잖아요. 그죠? 지구가 한 바퀴 돌고 1년, 이렇게 긴 시간 좀 기다려라 요거예요. 연애 1년 후입니다. 1년 후에 솔로 탈출하고 재회 물어보셨다면 1년 후에 재회해요. 그 다음 시험 물어보셨다면 1년 후에 합격입니다. <laughs> 죄송해요. 1년 후. 그 다음 금전은 1년 후에 돈 들어와요. 그게 떼인 돈이든 아니면 1년 후에 로또를 사시든 1년 후에 돈 들어옵니다. 건강, 1년 후에 회복돼요. 이거는 이제 진지합니다. 궁서체입니다. 이제 아프시거나 아니면 이제 약간 불편하신 부분이 있더라면 한 1년 정도 꾸준히 노력하시고 병원 가시면은 회복된다. 이렇게 믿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1년 후라는 카드입니다.
다음, 자, 확신을 가져라 라는 뜻이고요. 이 단어가 확신을 가지세요. 믿어라 요거예요. 그리고 이 확신에 대한 이미지로 열쇠 나와 있습니다. 열쇠? 아, 열쇠가 아니구나. 가면인가? 근데 이거 우리 그냥 열쇠로 보시죠. 저는 열쇠로 볼래요. 왜냐면 이거 어쨌거나 그냥 제가 뭐로 외우든 뜻만 맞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확신을 가져라. 연애, 확신을 가지면 솔로에 탈출한다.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 나 같은 게 솔로를, 애인을 사귈 수 있을까? 그러지 말라고요. 그죠? 확신에 대한 가진을 가지시고요. 그러니까 뭐에 대한 확신을 갖는지 그게 중요하겠네요. 연애 같으면 나에 대한 확신, 혹은 그에 대한 확신, 그 사람에 대한 확신, 이렇게 가네요. 그 다음, 시험 같으면 확신을 가지면 합격. 내가 과연 될까? 이러지 말고요. 난 될 거야. 이렇게 마음을 먹고 공부하시면 그게 합격의 기운을 만들어준다는 얘기죠. 그 다음 금전 같은 경우는 확신을 <laughs> 가지면 돈을 받음. 좀 강하게 밀고 나가라는 얘기죠. 그죠? 확신을 가지면 돈을 받는다. 그 다음 건강 같은 경우에 확신을 가지면 건강해지. 확신을 건강해가지. 이게요. 여러분 플라시보 효과라고 있어요. 그죠? 사람들한테 그냥 비타민C 주고서 이게 암 치료제야 라고 말을 했는데 사람들이 그 말을 믿고 그냥 비타민 J일 뿐인데 건강해졌다니까요. 그거를 플라시보 효과라고 하는데 확신을 가지면 건강해진다, 이거인 것 같아요. 믿으세요, 정말. 왜냐하면 정신에서 믿으면 몸을 지배해요, 정신이. 그리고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믿으면 몸도 건강해집니다. 믿어주세요. 여기서 말하는 게 전부 다 그런 것 같네요. 뭔가 내 마음에서 믿으면, 마음에서 확신을 가지면 그게 현실로 드러날 것이다. 그렇죠. 현실화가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카드를 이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다음 카드. 자, 커다랗고 행복한 변화. 큰 변화네요. 그죠? 그리고 좋네요. 여자애 되게 좋아하죠. 그죠? 이 느낌 갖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변화예요. 요거 변화. 바뀌는 거예요. 가만히 있지 않고. 연애 같은 경우는 그러면 더 좋은 관계로 바뀝니다. 이렇게 갈 수 있고요. 아니면 지금 이성 친구보다 더 좋은 사람이 나타납니다. 이럴 수도 있어요. 여러분 꼭 평생 한 사람만 사귀라는 법은 없잖아요. 그쵸? 더 지금 만약에 관계가 힘들다면 이 사람과 끝내고 더 좋은 사람 만날 수 있다. 이런 에너지를 주는 카드입니다. 시험 같은 경우는 더 높은 점수를 받아요. 기존에 한번 봤던 점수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예상하고 있는 점수가 있는데 그거보다는 변화가 있으니까 더 좋은, 그리고 빅이니까 더 높은 점수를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금전 같은 경우는 <laughs> 더 많은 돈을 받아요. 돈에서 변화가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clears throat> 보너스, 생각지도 못한 보너스를 받는다던가 아니면 옛날에 찾지 못했던 비상금을 발견했다던가 이런 거 있죠. 그죠? 책 속에 꽂아둔 비상금 이런 거, 아니면 친구한테 꺼주고 포기했는데 받는다던가 이런 식으로 내가 생각한 것보다 돈을 더 많이 받는 기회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건강, 더 건강해져요. 그쵸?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그죠? 좋고 큰 행복한 변화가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카드 볼게요. 자, 요거는요. 이 사람이 이렇게 다른 곳을 가리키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다른 방향을 찾아봐라 이 소리예요. 다른 방향으로 가라. 지금 여러분이 뭔가 하시는 게 있다면 그거 아니란 얘기예요. 그죠? 그리고 선택해라. 새로운 방향을 이겁니다. 새로운 방향이에요. 다른 방향 그림으로 이해해 주세요. 자, 연애 같으면은 다른 이성을 찾아보세요 라고 저는 이렇게 말을 할게요. 지금 그 사람 아니야. 다른 사람 찾아. 이렇게 할게요. 그 관계는 아니야. 그 다음 시험 같은 경우는 다른 시험을 알아보아요. <laughs> 지금 그 시험 아니야. 네 거 아니야. 그 느낌이에요. 그 다음 금전 같은 경우는 다른 수입원을 찾아보아요. 그죠? 만약에 직장을 옮길 수도 있고, 그쵸? 아니면 이 사람이 내가 막 급전이 필요한데 정말 내 친구가 돈을 안 갚아. 그러면 다른 내가 아르바이트라도 해서 돈을 구해야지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그 수입원으로부터는 돈을 얻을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다른 거를 찾아봐라 요겁니다. 그리고 건강 같은 경우는 다른 방향을 찾아보아요. 내가 이 운동을 하고 있다면, 내가 만약 요가를 하고 있다면 달리기로 바꿔볼 수도 있고, 수영을 하고 있다면 자전거로 바꿔볼 수도 있고, 요 병원을 가고 있다면 다른 병원을 갈 수도 있고, 건강해지기 위한 다른 방향을 한번 찾아보세요. 더 시도해보세요. 이거죠. 그죠? 그래서 다른 방향을 한번, 다른 방향으로 가세요. 이러면은 약간 좀 너무 슬프잖아요. 지금 관계를 확 깨고 다른 걸 찾아? 이게 아니라 다른 선택지도 고려해 보아요. 이렇게 말하면 이제 좀 부드러운 뉘앙스가 되죠. 그죠? 지금은 좀 아닌 것 같으니까 다른 선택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죠. 이렇게 말해주면 무난하게 해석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돌직구보다는요. 다음 카드 보실게요. 자, 말을 해라, 소통을 해라, 분명하게, 그죠? 분명하게 말해라. 요거 같은 경우는 그림에서 딱히 떠오르는 건 없어요. 그죠? 돌고래에서 의사소통이 아, 이게 나오나, 그죠? 자, 연애. 부견을 분명히 말하세요. 요거예요. 그러니까 이성한테 져주지 말고, 아니면 이 관계에 있어서 남의 말만 따라가지 마시고요. 내 의견이 뭔가 하고 싶은 게 있으면 분명히 말해서, 헤어지고 싶으면 헤어지자고 말하라는 거예요. 그래갖고 분명히 말을 하시라 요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연애, 시험, 금전, 건강은 제가 캡틴 타로가 의무로 나눈 거고요. 해설지에는 이런 내용 아예 없어요. 그냥 해설지는 계속 추상적으로 천사가 도와줄 것이니 이렇게 계속 하세요. 그냥 그것만 있어요. 이렇게 네 가지 카테고리는 제가 나눈 겁니다. 자, 시험 같은 경우는 확실히 이해하세요. 그러니까 공부에 대한 거를 내가 완벽하게 이해를 공부를 하고 시험을 봐야지, 그냥 적당히 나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하면 안 된다는 말이죠. 그러다가 뒤통수를 맞는 경우가 많죠. 그죠? 시험 준비 확실히 이해하고 가라. 아니, 면접 볼 때 같은 경우는 의견 확실히 말해라. 이렇게까지 볼 수 있겠죠? 금전, 분명하게 돈을 달라고 하세요. 돈을 만약에 내가 돈이 나올 곳이 있으면 여기서 분명하게 그 돈을 달라고 말을 해야 된다 이거죠. 그죠? 돈 빌린 사람한테 가서 말하고, 은행 가서 돈 좀 주세요라고 말하고, 월급이 밀렸다면 말을 하시고, 돈을 달라고 하시란 얘기입니다. 뜻을 분명히 말하면 되는 거예요. 자, 건강. 이게 의사소통을 확실하게 하세요 이거잖아요. 갖고 저는 내 몸에서 말하는 소리를 들어보세요 이렇게 볼게요. 요즘 현대 사람들은 되게 바쁘죠. 바빠서 과로도 하고 하는 일이 되게 많아요. 그죠? 과로와 피로가 쌓입니다. 그러면 몸이 망가져요. 그러니까 내 몸의 소리를 들어보세요. 한마디로 건강검진. 내 몸이 나에게 어디가 아프다고 말하고 있는지 들어보셔야 돼요. 건강검진 한번 여러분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이 카드가 나왔다면. 자, 이거는 순전히 캡틴 타로의 주관적인 이 카드의 해석법이에요. 참고로만 해주세요. 왜냐하면 해설서로만 보기에는 너무 추상적이고 짧아요. 그래서 저는 예제를 들어드린 겁니다. 다음 카드. 자, 타협하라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타협하라는 겁니다. 타협을 하거나 아니면 절충안을 찾으세요 이겁니다. 자, 손이 굉장히 여러 개 나와 있죠. 그죠? 그리고 여기서도 이것도 그림 보고는 잘 이해가 안 되네요. 저는 이게 다른 사람 손인 줄 알았는데 이 천사 손이네요. 그죠? 그래서 이제 타협한다는 거는 이제 서로 이제 악수한다는 건데 그렇게 이해해 보려고 했는데 그것도 아니네요. 그죠? 이러면 어떡하죠? 열심히 단어를 좀 외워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애 같은 경우는 지금 싸웠다면 내가 양보해야 돼요. 이거는 내가 양보하고 내가 타협해야 되는 거예요. 먼저 양보를 하세요. 그 다음 시험 같은 경우는 목표 점수를 조정하셔야죠. 그렇죠. 내가 토익이 990점을 맞고 싶다면 이번에는 950 정도 나오겠구나 이렇게 보는 겁니다. 약간 양보의 느낌이 있어요. 내가 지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금전 같은 경우는 원하는 금액을 다 못 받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절충하세요. 만약에 내가 1,000만 원을 받아야 된다면 그래 이번에는 500만 갚도록 해라 이런 식으로 하든가, 아니면 월급 같은 경우도 막 회사가 어렵다면 다 못 받으니까 뭐 그래요 80%만 받을게요 이런 식으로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대했던 것보다는 약간 낮추는 그런 기간이 될 것 같아요. 이 카드가 나왔다면. 그리고 건강 같은 경우도 죄송해요. 건강 같은 경우도 이걸 제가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요? 건강, 타협해라, 절충해라, 너무 무리하지 마라 이렇게 할게요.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너무 무리하지 말고 쉬세요 정도로 할게요. 그러지 않으면 건강이 무너지니까 이 카드가 나오면 건강에서는 현실과 좀 타협을 하세요. 너무 다 하지 마세요. 건강을 챙기세요. 이렇게 볼게요. 자, 다음 카드로 가보겠습니다. 다음 카드, 이거 뭐 딱 아시겠죠? 멈추지 마 이겁니다. 멈추지 마라. 지금 하고 있는 거, 지금 하고 있는 걸 멈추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만약에 지금 내가 남친이랑 싸우고 있으면 계속 싸워라 이렇게까지 갈 수 있죠. 그죠? 그래갖고 좀 긍정적인 상황에서 나와야 될 텐데요. 그대로 밀어붙이세요. 사랑한다면 계속 사랑을 하시고, 싸운다면 계속 싸워야 된다는 거죠. 그쵸? 그치만 그 결과는 이걸 이렇게 보셔야죠. 결과는 내 편. 결과는 나의 편. 이렇게 보셔야죠. 그죠? 그걸 믿으시고 밀어붙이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 시험 같은 경우도 계속 공부하세요. 멈추지 말고 계속 공부하세요. 그리고 금전 같은 경우는 뭘까요? 계속 보세요. <laughs> 계속 보세요. 쉴 때 아니야. 휴가 갈 때 아니야. 계속 보세요. 일단은 그거네요. 그다음 건강은 계속 관리, 그렇죠. 건강은 꾸준히 관리해 주세요. 피부도 꾸준히 관리해 주세요. 탈모도 꾸준히 관리하세요. 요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멈추지 말고 뭔가를 계속해라 이런 내용입니다. A에서부터 D까지 오늘 다 훑어봤고요. 카드 자체가 너무 명확해요. 돌직구 카드예요. 그래서 제가 좀 카테고리 나눠서 저 나름대로 해석을 붙여봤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만약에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